하고 악한 회유를 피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아멘. 잠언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본문입니다. 지혜로운 자, 지혜로운 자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어저께까지 우리가 사사기 내용들 쭉 살펴봤는데요. 이제 십칠 장을 통해서 이제, 어, 마무리하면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부터는 잠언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잠언은 작년 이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까지 총 쉰아홉 번째 걸쳐서 이제 말씀을 계속 연속으로 살펴봤습니다. 일단 거기서 멈추고 다른 성경들 쭉 살펴보았는데, 우리 다시 한번 그 말씀 다음을 이어서 말씀을 살펴보자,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잠언 육십 번째에 해당하는 말씀이 될 것이고요. 주제는 지혜로운 자가 무엇이냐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는다. 자, 지혜로운 자, 다시 말해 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지혜. 지혜가 어떤 것이었을까요? 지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뭐 우리가 잠언 초반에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다시 말해 하나님을 찾고 발견하는 것을 가리켜서 성경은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을 찾고 발견하는 일, 다시 이것이 지혜이기 때문에 습관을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신의 무지, 알지도 못하면서 자신의 무지의 상태에 의존해서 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 삼아서, 양식으로 삼아서 그 양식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찾고 발견한 것, 이것을 가리켜서 성경은 지혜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잠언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제 비유 뭐 이런 말씀으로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게 에, 상징하는 어떤 말씀이 가려져 있는, 어떤 우리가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고 할 때 그것이 의미하는 상징 있잖아요. 천국은 이와 같다라고 하는 비유와 상징이 있어요. 그 상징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혜가 무엇인지, 다시 말해 하나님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를 우리 가운데 이제 가르쳐 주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가장 먼저는 지식을 쫓아야 될 것이고, 그 다음으로는 그 지식 다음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원래 뜻, 이것을 찾아 나아가는 것을 성경은 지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조금 쉽게 우리 가운데 적용하면 지혜가 뭐냐면 배운 대로 하는 것, 말씀대로 하는 것, 뭐 세상 말로 하면 설명서에서 나오는 대로 하는 것, 매뉴얼대로 하는 것, 이게 바로 지혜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매뉴얼대로 안 하죠. 설명서대로 안 해요. 가전제품을 사면 이거 어떻게 작동해야 되는지 꼼꼼하게 읽어보시는 분 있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안 읽어본다고 해요. 일단 눌러보는 거죠. <laughs> 삑삑삑삑 삑삑삑삑 뭐 뭔지도 모르게 막 눌러요. 그러면서 아 되면 아 되는구나, 안 되면 뭐죠? 안 되면 어떻게 하죠? 설명서를 보는 게 아니라 아빠를 불러서 아빠 <laughs> 아니면 막 일일사 전화해고 이거 왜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설명서에 다 나왔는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요즘 이제 학교에서도 그래요. 부모님들한테 이제 가정청신문을 보낸단 말이죠. 아이들이 수영을 해야 합니다. 뭐 특별활동을 해야 됩니다. 운동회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러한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옛날에는 가정통신문 이렇게 나눠줬는데 요즘 선생님들이 고충이 뭐냐면 안 읽는데요. 가정통신문을 주면 그걸 읽고 나서 아 이렇게 하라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데 요즘 자꾸 젊은 분, 부분 엄마 아빠들이 안 읽고 어떻게 해요? 카톡 보낸대요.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 무슨 뜻이에요? 아 이게 이렇게 하는군요. 이걸 어떻게 한다는 거죠? 아, 거기 설명서가 가르쳐 드렸는데 이거 동영상으로 좀 찍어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뭐 이렇게 샘플 보내주세요. 설명서에도 매뉴얼을 잘 안 한다고 합니다. 자, 원래 의도대로 잘 안 된다, 안 찾는다는 거죠. 어저께까지 사사기 말씀을 봤는데 사사기 전체적인 배경은 뭐냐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하는 거잖아요. 매뉴얼대로 안 하고 설명서대로 안 하고 배운 대로 안 하고, 그렇죠? 다 자기 방식대로 자기가 원래 했던 생각이나 감정. 시대가 변화됐습니다. 우리 전자제품이나 기기들도 옛날하고는 방식들이 달랐어요. 옛날에 사면 이렇게 스위치라는 게 있어서 이렇게 똑딱 이런 느낌이 들고 또 이렇게 뭐 돌리거나 움직이거나 이런 방식이었어요. 전자제품이긴 하긴 합니다만 동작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역동적이고 뭔가 아날로그적 같은 건데 요즘은 다 버튼이잖아요. 그래서 핸드폰도 다 이렇게 꾹꾹 누르는 걸로 다 돼 있어서 이걸 길게 누르느냐 짧게 누르느냐 두 번 누르느냐 세 번 누르느냐 이런 건 이제 다 바뀌었단 말이죠. 방식들도 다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방식들을 알려면, 아, 작동 원리를 이해하려면 매뉴얼들 보고 처음에 이제 한눈에 잘 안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 번 연습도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뭘 가르쳐 주셨는데 그걸 이제 매뉴얼대로 하라고 가장 먼저는 율법이라고 성경을 주셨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성경을 읽어도 뭔 말인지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율법교사 또는 유대인들인데 그들이 잘하면 몰라요. 잘 하면 괜찮은데 그들도 나중에 보니까 매뉴얼을 보고서 익힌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배운 거예요. 설명서를 보고 깨달아서 아 이걸 발견했구나 이게 아니라 남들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로부터 계속 배웠던 신앙들 이제 하며 살았단 말이죠. 문제는 그게 온전한 지식에 근거하지 않기 때문에 상황이 변할 때 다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매뉴얼에서 가르쳐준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습관이나 경험이나 감정이나 판단에 의해서 사는 것. 그래서 진리를 붙잡고 사는 것이 아닌 것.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살아가는 것. 자, 이것이 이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자들의 모습입니다. 이 시대도 똑같죠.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혜를 찾아야 된다. 지혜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찾는 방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내 생각, 나의 경험, 나의 판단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가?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가? 이것을 찾는 자들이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자기 방식대로 살았거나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맞춰 살았다면 그게 아니라 아, 언제 어디서든지 항상 하나님께 행하는 것처럼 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태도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이제 거룩한 성도들에게 구별된 모습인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성경은 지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습관대로, 자기 지식을 따라 살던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살아가는 자, 이들을 바로 지혜로운 자의 모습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자, 지식을 쫓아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 따라서 성경에서 말하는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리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아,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게 이런 뜻이구나 라고 가르쳐준 그 지식을 따라 살아갈 때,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아갈 때 이게 바로 지혜로운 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부터 하나님께 말씀을 붙잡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이 율법을 따라, 지식을 따라 하나님을 닮는 자, 하나님의 형상을 따른 자, 그런 모습으로, 그 지혜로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마음에 품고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기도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지혜로운 자는 어떤 것이냐? 오늘 본문에 보면 십육 절에 악을 떠난다. 스스로 믿는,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는다. 그렇죠? 십육 절에 보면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난다. 자, 악을 떠난다라고 이제 증거하고 있죠. 악을 떠난다라는 개념은 이제, 이제 이해를 하실 겁니다. 악이라고 하는 개념이 뭐죠? 악, 악. 악은 선의 반대말이기 때문에 선은 뭡니까, 그럼? 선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이잖아요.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걸 선이라고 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이 선이기 때문에 그게 선이고, 악은 하나님의 것이 없는 상태, 이걸 이제 빛의 부재 상태로 설명하기도 하죠. 그래서 어둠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악이라고 하는 것, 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식이 없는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내게 가르쳐 주신 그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갖고 있지 못한 상태. 그래서 지식이 전혀 없는 상태를 성경은 악이라고 이야기하고 이걸 어둠이라 이야기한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를 하나님을 아는 자들로 바꾸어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율법도 가르쳐 주시고 그리스도도 보내시고 성령을 허락하셔서 그걸 알게 하신단 말이죠. 이제 지금 아직까지는 어둡습니다만 이제 예배 끝나고 나아가면 점점 점점 날이 밝잖아요. 어둠에서 밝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렇죠? 알지 못했다가 아는 것으로 나아가는 것, 이걸 이제 악을 떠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태까지 나는 지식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경험 때문에, 우리가 살았던 경험 때문에. 그런데 시절이 변하고 세상이 변하니까 내가 가진 지식이 딱 맞지 않아요. 알고 보니까 내가 가진 지식은 매뉴얼에 있는 지식이 아니라 그냥 다 들은 거예요. 어디선든지. 세상에서 그런다더라, 누가 그렇게 산다더라 이거였지 정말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몰랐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어디서 확인을 하냐면 우리가 진리의 말씀인 그, 어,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거를 이제 확인을 해 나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삶에 보면 열매가 아무것도 없고 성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것을 정확하게 받으면 자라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양식을 먹으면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마당에 나무들이나 풀이 있습니다만 아마 이 화초를 길러보시거나 나무를 키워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사람이 물을 주는 거하고 하늘에서 비를 받는 거하고는 그 수준과 차원이 달라요. 사람이 그 뭐 물동이로 가서 또는 바가지로 물을 줬을 때는 갈증은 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잘 자라지 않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비가 한 번 올 때 이렇게 밖에 화분 내놔서 비 한 번 맞히잖아요. 쭉쭉쭉쭉 자랍니다. 놀랄 정도로 자라고 열매도 굉장히 튼실하단 말이죠. 자, 하늘의 비를 맞히는 원리랑 저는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지식을 받으면 성장하게 돼 있어요. 우리도 말씀을 진리로 받고 하나님의 양식으로 받으면 영이 살아나고 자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 하늘의 뜻으로 받지 않고 자꾸 사람의 교훈으로 가르치니까 처세나 교훈이나 세상 사람의 어떤 이념 또는 윤리나 도덕으로 가르치기 때문에 성장하지 못한다는 거죠. 자, 이 말씀을 내 세상 사람들의 방식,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듯이 그렇게 배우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진리를 구하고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나의 무지의 상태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이 무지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경험에서 자꾸 벗어나는 연습을 한단 말이죠. 근데 대부분의 우리 신앙은 여기가 좋사오니 교회는 이런 게 맞아요. 교회는 이래야 돼. 우리는 옛날에 그렇게 안 했어요. 자꾸 과거의 옛날 이야기를 자꾸 한단 말이죠. 그런데 어, 우리 히브리어 구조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히브리어 구조는 다 미래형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문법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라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맡겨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래서 나의 무지의 상태, 부재, 빛의 부재 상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자꾸 나아가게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자꾸 성전으로 나아가라, 성전으로 나아가라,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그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게 바로 예배잖아요. 내 자리 집에서 누워있지 않고 예배당까지 여기 굳이 왔단 말이죠. 왜 이 어려운 일을 하느냐? 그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찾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악을 떠나는 자, 지혜로운 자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곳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것이 이제 어떻게 이어지느냐? 십칠 절에 노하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이상하게 지식에 관한 이야기, 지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노함에 대한 이야기합니다. 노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엔 이 감정적인 태도를 가리키는 말이잖아요. 노한다, 분노하다. 자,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볼까요? 언제 감정이 차오르십니까? 언제 노하십니까? 언제 화가 나십니까? 가만 살펴보십시오. 언제 화가 나냐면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화가 나요. 그쵸? 네. 차 타고 오는데 뭐 앞에 차가 잘 안 가잖아요. 나 빨리 가야 되는데 막 길을 막고 있어. 그러면 막 어 갑자기 평온했던 그 마음에 마음에 동요가 막 일어나죠. 뭐 아침에 이제 양말을 찾는데 없어요. 양말이. 뭐 신발을 찾는데 없어요. 원래 내가 의도했던 바대로 안 되면 갑자기 막 소위 뭐 우리말로 이걸 짜증이라고 얘기하죠. 화난다라기보다 이제 짜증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노한다는 게 뭐냐면 감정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감정은 타오르는 불과 같아가지고 이것이 자기 혼자 있으면 자기도 상하게 하지만, 그러니까 다듬어지지 않은 걷잡을 수 없는 불과 같아서 조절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마음도 다치고 심지어는 주변에 다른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다른 사람도 다치게 하는 게 이 감정이 타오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보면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한다. 불이 확 일어나면 그 결과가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말에도 있는 것처럼 감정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항상 지식을 따라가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혜라는 것이죠. 우리는 되게 감정적인 거예요. 실제로 많은 그 광고회사들도 뭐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 뭐 아무리 이 기능이 좋다, 뭐 삼성 새로운 제품이 나왔는데 이게 최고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 뭐 어떤 것이고 저런 막 설명합니다. 어, 제일 비싸고 제일 기능 좋고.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거 안 사요. 내 마음에 드는 거 그냥 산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실용적으로 이성적으로 설명을 한다고 해도 결국 사람의 판단과 근거는 어디를 기본하는 기분을 따라서 행동하게 되더라. 근데 이게 세상 방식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옛사람에는 그냥 기분대로 행했습니다. 오늘 날이가 좋, 날씨가 좋네, 몸이 좋네. 그러면 거기에 영향을 받아 살았는데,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지혜로운 자는 그런 감정에 또는 기분에 영향을 받지 않고 말씀에 따라가는 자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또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 나아가야 되는 것인지, 그때 말씀을 기억하고 약간은 좀 침착하고 냉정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감정을 대할 때도 같은 감정으로 맞서지 않고 침착하고 이성을 가지고, 그래서 어려운 일이 갑자기 터지게 되면 깜짝 놀라게 되니까 막, 막, 막 감정이 막 동요가 일어난단 말이죠. 그때 놀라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행해 주실 것이, 그때 하나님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뜻이 뭘까? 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거기서 아버지께를 조금씩 찾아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이제 지혜로운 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십팔 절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는다. 자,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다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운 대로 안 하고 깨달은 대로 안 하고 가르쳐준 대로 안 했다. 원래 그 옛날 습관대로 했다는 거죠. 근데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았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목표를 삼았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어, 감정이나 태, 어떤 기분이나 습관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뭘 원하실까, 이것을 찾아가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자, 그를 아는 지식으로 자라가라. 놀랍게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점점 내게 쌓여가면 지식이, 지식으로 말미암아 지혜로 나아가게 하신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율법을 바로 깨닫고 더 나아가 그 율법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나아갈 때 마침내 저와 여러분들을 지혜 있는 자로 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교훈 결론은 생각이나 방식이나 습관 따라가게 하지 않게 하옵소서. 감정과 기분에 휘둘리지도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을 따라가게 하시고 들은 대로, 보고 배운 대로, 성경에서 말하는 그 매뉴얼대로 감당하게 해주시옵소서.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거룩한 자들이다. 우리가 이제 어제부터 계속 말씀 붙였습니다만 예배를 드리는 것은 내 기분 좋자고 드리는 게 아니라 사명이라는 거예요. 느헤미야와 같은 하나님 나라 일을 감당하는 그 의인으로서 그 기도하지 않는 그곳에 구별된 자로 기도하게 하심으로 예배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세우셨단 말이죠. 이게 지식이에요. 우리 가운데 허락한 지식. 그 지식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하게 하시는가, 또 아버지의 의도가 있으셔서 날 시키셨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우리로 깨달아 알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걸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 부르심에 따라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